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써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신칭의 원리를 말합니다. 이신칭의가 무엇입니까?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얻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신칭의의 원리를 말하며 인간의 행복 문제로 연결시킵니다. 사실 이것은 누구보다도 사도 바울이 절실하게 경험했던 사실입니다. 회심하기 전에 바울이 갖추었던, 갖추고 있었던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당대 최고의 학문이라고 할 수 있는 헬라학 철학을 완벽하게 습득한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인 가말리엘 밑에서 율법에 대해서도 마스터를 했습니다. 타고난 혈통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로마 시민권까지 가졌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무엇이 부러울 것이 있겠습니까? 외적 조건만 두고 본다면 바울은 결코 부러울 것이 없는 행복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 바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행복했다고 고백을 합니까? 아닙니다. 로마서 칠 장 내용을 보시면 바울은 율법 아래서 행복을 누리지 못했다고 고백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것이 행복한 사람의 외침입니까? 물론 이는 사도 바울이 회심한 후 율법과 복음 사이에서 오는 그 내적 갈등 속에서 율법의 정죄를 피할 수 없는 자신의 형편을 탄식하듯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바울이 율법 아래에 있을 때의 상황을 대변한 것이라고 해도 틀리지가 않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외적인 조건을 잘 갖추었다 하더라도 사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결코 행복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사람들에게 설득력을 떨어뜨리게 되므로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뒤로 미룬 다음 대신 유대인들의 의인으로 인정했던, 존경했던 다윗의 경우를 사례로 예를 듭니다. 다윗 역시 갖춘 조건이 기가 막히게 좋았습니다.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시인이었습니다. 음악가였습니다. 장군이었습니다. 그에게는 많은 대적자들이 있었지만 원수들은 다윗 앞에서 패망하여 물러갔습니다. 전쟁을 했다면 백전백승이었습니다. 다윗이 이끌어가는 나라는 나날이 확장되어 갔습니다. 다윗이 이끄는 나라는 세월이 갈수록 흘러갈수록 더욱더 견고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시면 다윗이 이러한 것들로 행복을 이야기합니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내려주신 그 은혜를 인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행복의 진수를 말하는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의로 여김을 받을까 하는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다윗 역시 자신이 밧세바의 일로 하나님께 대하여 죄를 범하기 전까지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밧세바의 일로 죄를 고민할 때 다윗은 이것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진정한 행복은 많은 돈이나 권력, 전쟁의 승리 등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사실 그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인간의 노력으로 어느 정도는 성취할 수가 있는 것들입니다. 또 어느 인간의 노력으로 성취할 수 없다 해도 좋은 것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돈 좀 없어도 명예와 권력을 남같이 거머쥐지 못해도 그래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죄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왕이라고 해서 그것이 해결되는 것입니까? 그가 밧세바와 가문할 때는 그런 생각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 내가 왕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내가 이런 죄를 지어도 내가 얻는 척 없을 수 있지 않겠느냐 말입니다. 그 맛에 왕하는 것 아니겠냐 하는 생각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을 용서하셨습니까? 눈 감아 주셨습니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즉시 나단 선지자를 통해 이것을 깨우쳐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왕이라고 할지라도 죄만큼은 처리할 수 없음을 분명히 일깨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가슴 뜨끔한 일입니까? 해서 다윗은 시편 삼십이 편에서 사람이 일한 것이 없어도 의로 여기심을 받는 행복에 대해 노래한 것입니다. 만일 그렇게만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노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많은 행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모두 표면적인 행복입니다. 겉보기의 행복입니다. 여러분이 볼 때 가장 행복한 것이라고 생각되는 그 사람은 사실은 가장 불행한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실제 그들 중에 불행한, 불행을 말하는 이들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신칭의의 원리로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얻는 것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한 사람의, 사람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외적인 어떠한 조건과 관계없이 행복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신칭의 진리를 한마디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우리에게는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기쁜 소식, 행복한 소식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소식을 듣는 사람은 기쁘실 듯이 기뻐하고 영혼이 소스라치게 놀라듯 살아나는 기적을 맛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세리, 죄인뿐만 아니라 다윗과 같이 바울과 같이 좋은 조건에 있는 사람이라도 이 복음을 만나면 기뻐 뛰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쁨과 행복을 복음 안에서 마음껏 구하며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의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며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지혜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아니 외쪽에서 오는 그런 행복으로 내가 즐거워하는 자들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말로 주님 한 분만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해 나가며 승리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